자, 이십 학년도 십칠 번 문항입니다. 자, 요 녀석은 전자기 유도 현상인데, 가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자기장이 걸려있는 공간에서 사각 모양의 금속 고리를 Z축을 회전축으로 해서 일정한 각속도 오메가로 회전을 시키고 있고요. 그죠? 자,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고리는 이제 고정이 되어 있고 공간의 자기장이 이렇게 비 제로 일 플러스 코사인 오메가 t로 변하고 있죠. 그러면 어쨌든 두 경우 모두 다 코일 입장에서는 자속이 변하니까 전자기 유도 현상에 의한 유도기전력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어, 기역번 보시게 되면은 금속고리에 유도되는 기전력의 최대값은 나하고 가를 비교를 해봐라. 요렇게 지금 정리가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기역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유도 기전력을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유도 기전력의 기본, 사실상 전자기 유도는 요식 하나로 표현이 끝나죠. 음. 그래서 자속 변화를 방해한다. 크기가 이렇게 된다. 그죠? 자, 그러면 가 같은 경우에는, 자, 이건 이제 교류회로 처음 들어갈 때 어, 교류 전압을 구하는 그 파트에서 정리되어 있던 거랑 똑같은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가에서의 유도 기전력은 그러면 마이너스 n은 한 번으로 간주를 하고, 그러면 d 파인데 자기장 세기 곱하기 면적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그런데 공간의 자기장은 지금 비 제로로 일정합니다. 그죠? 그러면 면적, 이 면적이 어, 각속도 지금 오메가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세타만큼 회전했을 때 이 면적이 코사인 세타를 곱해준 것만큼으로 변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그러면 최대치 면적을 A라고 놨을 때, 음, 그러면 여기가 A <clears throat> 코사인 세타를 이제 오메가를 이용해서 오메가 t dt. 자, 그래서 마이너스 비 제로 A 앞으로 당겨주시고, 그럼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고 사인 오메가 t, 오메가도 앞으로 한번 붙여주시고, 좀 지워야 되겠다.
음, 코사인 오메가 t를 이제 미분을 했으니까 오메가 앞으로 당기고 사인 오메가 t로 이렇게 바뀌었죠. 이해되실까요? 음. 자, 요거 이제 제 교재 기준으로는 그 교류 전압 구하는 그 내용 그대로에 대한 내용이에요. 가는. 자, 그 다음 이제 나를 보시게 되면은, 자, 요번에는 역시 유도기전력을 자, 똑같이 마이너스 d파이, 즉 자기장 세기 곱하기 면적 dt. 자, 이렇게 이제 미분을 해줄 건데, 그럼 요번에는 어, 면적 어차피 현재 고정이 되어져 있고요. 뭐가 변하죠? 어, 자기장 세기가 변하고 있죠. 그래서 면적 앞으로 빼버리시게 되면은, 그러면 자, 요 자기장 세기를 줘버렸죠. 여기가 D, 비 제로 일 플러스 코사인 오메가 t다 라고 이렇게 줘버렸습니다. 문제에서. 그죠? 그러면은 여기도 마찬가지. 비 제로는 어차피 상수니까 앞으로 뺄 거고, 네. 어차피 일은 미분해봤자 영이기 때문에 코사인 오메가 t를 미분해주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지금 바뀌었고, 자, 그 다음에 오메가 하나 빼주시고 면적 있고요. 사인 오메가 t로 바뀌었죠. 그죠? 그래서 얘랑 얘랑 비교해 보니까 유도기 전력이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특히 최대값은 이만큼의 진폭에 해당하는 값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이 될 거라 같다라는 것도 우리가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그게 이제 기역이었고, 니은번 보시면 P하고 Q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진동수를 비교를 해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디를 보라는 얘기냐면 진동항에 해당하는 사인 자리를 봐달라는 뜻이죠. 앞에 이제 진폭이니까. 그럼 여기에서 각진동수, 각속도가 오메가인데 여기도 오메가예요. 그죠? 그러니까 각진동수가 똑같으니까 진동수도 같은 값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니은도 맞는 걸로. 음. 이렇게 하셔야 되겠고, 아, 기역은 이제 틀렸죠. 자, 그 다음에 디귿번. 나에서 어, 이 오메가분의 파이라는 시간이 됐을 때, 그때, 그때, 어, Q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방향은 어떻게 될까? 그럼 요때가 자속이 증가하는 건지 감소하는 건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요 시간은 자, 오메가분의 이 파이가 이게 한 주기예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사분의 일 주기에 해당이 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죠? 이해되실까요? 음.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자기장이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코사인 부분만 생각을 해보시면은 그럼 얘가 코사인만 만약에 생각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코사인 함수가 표현이 될 거고 여기까지가 한 주기잖아요. 그죠? 그럼 사분의 일 주기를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가 사분의 일 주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코사인 값 자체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고 있는 순간이 사분의 일 주기에 해당하는 순간이죠. 그죠? 그러면 코사인 자리가 어, 여기 순간적으로 이제 값은 영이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일 플러스 코사인 오메가 t라는 값 자체는 아 그러면은 일에서 감소하고 있는 순간이죠. 그죠? 영인데 현재 코사인 오메가 t는 요 순간이 영인데 잠시 후에 마이너스 부호가 될 거기 때문에, 그죠? 그럼 감소하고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 자속 감소를 방해하는 쪽으로 발생이 돼야 되니까 Q에선 전류가 이런 식으로 흘러줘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Z 방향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이 틀렸죠. 어. 전반적으로는 전자기 유도 어, 문제치고는 조금 난이도는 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